네, 안녕하세요. 어, 국제시장을 연출한 윤제균입니다. 예, 어, 주말 나, 낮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예, 국제시장을 이렇게 많이 보러 와주셔서 예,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예, 여러분들의 성원에 예, 힘입어서 예, 국제시장이 예, 저번 화요일 날 드디어 이제 천만 명이라는 큰 숫자를 예, 넘어서게 되었습니다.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예, 가, 어, 감독으로서 참 정말 뿌듯하고 기분 좋고 가슴 벅찬 거는 여기에 예, 어린 친구분들과 또 제 중년 세대 또 여기 저희 부모님, 할아버지, 할머님 세대 다 같이 한 극장에서 이렇게 영화를 보고 계신 이 모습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. 다시 진심으로 어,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예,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영자 역할의 김윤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다 여러분 덕분에 어, 너무 좋은, 좋은 결과가 계속 나오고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
네, 이렇게 좋은 영화, 천만 영화에 숟가락만 얹고 음, 고모 역할의 라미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또 다시 이 극장에 이렇게 꽉 차 있는 걸 보니까 정말 여러분들이 주신 사랑이 실감나고 너무나 감동스럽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좋은 영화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국제시장에서 덕수 엄마 역할을 맡은 장영남입니다. 안녕하세요. 네. 저희 여러분들 덕분에 천만 돼서 이렇게 감사 인사드리러 나왔습니다. 정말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늘 행복하세요.
네, 천만관객 숟가락 옆에 젓가락 얹은 김슬기입니다. 여러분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올 한 해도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녕하세요. 오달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음, 주말에 이렇게 극장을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말이 쉬워서 보통 우리가 천만, 천만 이러는데 사실 뭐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. 사실. 음, 여러분들의 사랑이 없었으면 불가능했으리라 생각하고, 예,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. 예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덕수 역할의 황정민입니다.
네, 어, 감사합니다. 너무 어, 고맙고 감사드리고요. 음, 음, 저한테는 되게 큰 순간이었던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 국제시장이라는 영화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얘기하고자 했던 것들이 잘 전달되고, 저희의 진심이 아주 진정성이 여러분들께 잘 전달돼서 그게 너무너무 기쁩니다. 그리고 음, 이제 뭐 국제시장이 아니더라도 다음 작품, 또 다른 작품, 또 다른 작업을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저희한테 주신 이 좋은 느낌과 좋은 사랑 절대 잊지 않고, 예, 열심히 열심히 해서 좋은 배우, 좋은 연기로 여러분들께 꼭 보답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그리고요, 저희가 자그마한 선물을 준비를 했는데요. 네, 그 감독님과 배우분께 직접 여러분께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, 저기 악수 감독님. 네, 여러분, 어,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저희는 이만 물러나가겠습니다. 차렷, 경례!